반갑습니다. 쿠팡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지금 회원 탈퇴가 안 돼서 스트레스 받아 죽을 것 같은데요. 한 시간째 이러고 있거든요.
한번 아, 네. 지금 탈퇴 위에 지금 고객님 멤버십 먼저 즉시 해지 진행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라서요. 지금 현재 고객님께서는 그 멤버십 다음 달에 재결제되지 않도록 어, 정상 취소 처리는 해주셨으나 이게 지금 멤버십이 유지되고 있으면은 탈퇴가 바로 진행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즉시 탈퇴를 원하실 경우에는 멤버십을 해지할 수 있도록 담당 부서로 요청 진행을 해야 하는데 그 처리 도움드려도 괜찮으시겠습니까?
그럼 제가 여기서 뭘 혼자 탈퇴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네. 만약에 멤버십이 유지가 되어 있지 않았으면 바로 탈퇴는 진행이 어, 되셨을 텐데 지금 멤버십이 유예 기간이 남아 있어서 그래요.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혜택이 싫다고 그냥 탈퇴를 하겠다는데도 그러면은 그 부서가 지금 또 주말에는 아- 연락 안 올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다 보니 지금 그 최대치인 화요일 날로 안내해 드렸지만 진행이 되면 고객님께 먼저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라도 즉시 처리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우선은 네,
주말에?
그렇지는 않습니다, 고객님.
그러니까요.
네, 우선은 원활하게 처리 도움드리지 못해 너무 죄송합니다. 빠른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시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